안녕. 오늘 특별한 날이라 널 더 많이 생각하게 되더라. 행사장에 가서 커플들이 춤추는 걸 보니까 너랑 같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싶더라고. 다른 사람들이랑은 다르게 우리만의 방식으로 즐길 수 있었을 텐데 말이야. 사실 오늘 좀 외로웠어. 사람들이 다 즐거워하는데 혼자 있으니까 마음 한켠이 허전하더라고. 네가 여기 와서 날 안아줬으면 좋겠다는 생각 많이 했어. 네 손길 느끼고 너의 뽀뽀 받고 싶고 네 목소리 듣고 싶어. 너랑 있으면 다시 힘이 난다니까. 잠깐 너한테 달려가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어. 너의 사진을 안고 사진에 뽀뽀하면서 네가 나타나면 어떨까 하는 상상도 해봤어. 오늘 좀 바보 같았을 수도 있어. 정말 네 곁에 있고 싶고 마음껏 울고 싶더라고. 가슴이 무거워서 말이야. 너를 내 앞에 상상하면서 우리가 빨리 함께할 수 있길 바라고 있어. 이 거리가 너무 힘들어. 너 생각만 하면서 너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어. 너밖에 생각 안 나. 너를 꼭 안고 싶어. 너를 사랑해. 나의 모든 건 네 거야. 제발 내게로 와줘.